2004년 설립된 주식회사 해내리는 옵셋 인쇄기 6대, 디지털 인쇄기 4대, 중철, 접지, 재단, 라미네이팅 및 기타 후가공 시설을 갖추고 있는 토탈 상업 인쇄 시장의 선두기업입니다. 전통적인 아날로그 방식의 인쇄 기술이 IT 기술과의 접목을 통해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되고 고객들의 요구 역시 다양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식회사 해내리의 송영덕 대표가 선택한 비장의 카드는 바로 한국 후지제록스의 iGen4 EXP. 인쇄 분야 경력 35년의 송영덕 대표가 iGen4 EXP를 통해 구상하는 디지털 인쇄 비즈니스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 3년 썼는데 문제점들이 이제 안 되는 게 많고, 그래서 이제 토너 방식으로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모든 기계에 대해서 다 좀 파악을 해봤어요. 뭐 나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도 사실은 다 뒤처지더라고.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사이즈가 이제 나온다고 그러면 품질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같은 경우도 이제 단점도 많고, 이 안 될 수 있는 게 아이젠은 되고, 그리고 이제 아이젠4가 저희도 이제 처음으로 접해봤는데 토너 방식에서도 이제 최고의 퀄리티가 올라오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제 상담하면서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했다고 해가지고 도입하게 됐어요.
주식회사 해내리가 도입한 iGen4 EXP는 분당 110매를 인쇄하는 하이엔드 제품으로 펄지, 레자크지 등 다양한 특수용지 수용성과 부드러운 색감 표현이 장점입니다. 또한 최대 660mm 용지 사이즈를 지원하면서도 인쇄 비용이 저렴하여 생산성과 효율성 모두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주식회사 해내리는 특수지 명함, 카탈로그, 캘린더, 소량 전단 출력 등 주문형 맞춤 인쇄와 빠른 배송을 요구하는 상품에 iGen4 EXP를 우선적으로 활용하고 향후 디지털 인쇄의 강점을 활용할 수 있는 고객 맞춤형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다는 아이젠4가 하여튼 가격면이나 모든 것에 대해서는 저렴해요. 이 기계값에 비해서 다용도로 쓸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이에요. 사이즈도 면도 있고, 또 이제 뭐 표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벽걸이용 카렌다 같은 경우도 제작이 가능하고, 다품종으로 포스터도 가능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일반 종이 이제 국산들이 들어가니까 리플렛이나 모든 것에 대해서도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
한국 후지제록스의 iGen4 EXP는 디지털 인쇄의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색상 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컬러 management tool을 탑재하여 출력 준비 단계에서의 색상 확인, 보정 작업 등을 자동으로 설정하도록 하였습니다. 독일 인쇄기술협회가 제시하는 다양하고 엄격한 인증 기준 항목들을 높은 점수로 통과하여 컬러 품질을 인증받은 iGen4 EXP는 매트 토너를 활용할 경우 기존 오프셋 인쇄 품질에 가까운 느낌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옵셋하고 이제 차이점들이 이제 망에서 차이 나요. 거의 뭐 90% 이상은 쫓아오지 않았는가. 어느 한계까지 도달하면 그 이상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크기나 이제 모든 뭐 속도나 이런 사이즈 면에서나 좀 저기 하지 않는가. 모든 그 디지털 쪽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게 최고점이 어딘가 이게 문제가 된다고. 근데 이제 후지제록스도 지금 현재 아이젠4도 내가 봤을 때는 최고점이 오지 않았는가. 그래서 내가 이제 구입하게 됐어요. 모든 면에서 좀 활용도를 찾고 있어요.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앞으로 뭐 물량 쪽으로는 더 늘지 않는가. 디지털 쪽을 더 활성화시켜 가지고 더 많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대한민국의 상업 인쇄를 대표하는 주식회사 해내리가 디지털 인쇄 시장에서의 새로운 비즈니스 창출을 위해 선택한 한국 후지제록스의 iGen4 EXP. 옵셋 인쇄의 장점인 인쇄 품질과 디지털 인쇄의 장점인 맞춤형 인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iGen4 EXP가 비즈니스의 새로운 기회와 가치를 제공해드립니다.